와, 와.
네, 어, 우선 디엠으로 이렇게 또 한 번 일 위를 <clears throat> 할 수 있게 해주신 저희 플로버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를 위해서 항상 고생하시는 한성수 대표님, 김현수 부사장님을 비롯한 저희 플레이디스 식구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플로버 분들 직접 만나지 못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너무 많은 응원과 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음악과 좋은 활동으로 보답하는 프로미스나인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저희한테 큰 선물 주신 쇼챔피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엄마 아빠.
<laughs>
항상 열심히 하는 프로미스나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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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거워요, 이거.
Let's go! 지금 뭐해?
네 생각!
나올래. 네가 보고 싶다고.
거울 속에 난 so perfect. 새로 산 신발도 check it, okay. 잠든 도시를 깨워 late night,
late night.
더더더 두근거려.
거리마다 빛나는 spotlight, spotlight. 내게 가까워질게.
감정 네 눈 속에 my eyes
떨려와, yeah.
세계를 간직했던 내 맘을
고마워요. Doesn't matter. 특별한 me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to.
and you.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너무 좋다면 doesn't matter.
Better.
버리지 말고 네 마음을 더 보여줘. 네 손을 잡을래, 너를 꼭 안을래.
좋아해 널, 내 맘은 I want you.
기다리다 놓쳐 날 너도 알잖아 난
Special.
원하는 건 딱 하나 모두 알잖아 다 티가 나는 걸. 장난이 아니야 욕심이 생겼어
에이. 플로버 사랑해.
널 보낼 순
네 미소에 내 맘이 떨려. 내 두 볼에 red light.
너무 좋아, yeah. 솔직하게 말해볼래. 숨겨왔던 내 맘을.
Yeah, it's you.
가자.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to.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좋다면 doesn't matter. 망설이지 말고 네 마음을 더 보여줘. 네 손을 잡을래. 너를 꼭 안을래.
좋아해 널. 내 맘은 I want you.
딸깍.
내 손을 잡아줘. 난 so special. 딸깍. 밤 기다린 지금 이 순간.
그래도 나를 너 같다고 말해.
필수하영.
와우, 가자. 이 밤이 끝나기 전에.
Me and you, and you. 느낌이 좋아. I got you. 어떻게 너와 나 이렇게 가까이. 내 맘이 보여. Doesn't matter. 걱정하지 말고 네 두 팔로 날 안아줘.
너와 나 마주한 이 순간
내 맘을 I want you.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플로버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 쇼챔피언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멤버들 한번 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프가.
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